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성형탐구의 포인트성형외과 원장 박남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성형탐구의 게스트 이의정입니다.
음, 의정아.
오빠 요즘 요, 요즘에 고객들이 어떤 시술이나 성, 성형수술 같은 거, 수술 같은 거 어떤 거 제일 많이 해요?
음. 아, 성형외과에선 단연 쌍꺼풀이야. 어, 여자는 다 쌍꺼풀이야.
쌍꺼풀. 아, 네.
그 다음이 쌍꺼풀을 경험하면 코로 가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하면은 예뻐질 수 있어.
그 쌍꺼풀 나는 실패작이야.
넌 망했지.
<laughs> 망해서.
내가 한 거 아니다, 분명히.
네, 그래서 나 다시 나, 나 다시 해주세요.
어, 해줄게.
그래서 쌍꺼풀 같은 경우에는 애, 애들이 많이 하더라고. 어, 이십 대 때.
어, 진짜 많아.
어.
요즘은 이십 대도 아니고 사실은 중학생부터는 사실 해도 돼.
초등학교? 중학생부터? 어.
왜냐면 눈은 중학교 이후로는, 그러니까 원래 원칙적으로는 초경을 하고 한 삼 년 뒤부터는 수술을 해도 눈은 상관이 없어요.
응. 응. 그렇구나.
어, 코는 고등학교 한 이, 삼 학년 이후가 더 낫기는 해.
응.
근데 눈은 우리 어렸을 때 봐.
어. 응. 응. 풀, 풀.
꼬맹이들 보면은, 아니 아니 어렸을 때 꼬맹이들, 갓난쟁이들 보면 눈이 너무 크잖아.
아니? 어.
우리의 눈은 왜 이렇게 크지? 나는 작은데 그리고 다 크잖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보면은 단추구멍 돼 있잖아.
어. 눈이.
왜냐면 눈은 이미 어렸을 때 성장을 멈추고 거의 안 커.
아. 어.
근데 얼굴은 커가는 거야.
어. 음.
이런데 골격은 스무 살까지, 스무 살 초까지 또 크거든?
음. 어.
그러니까 눈이 작아 보이는 거지. 그 말은 역으로 눈은 이미 중학교 때면은 완전히 성숙이 돼 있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렇구나. 아. 눈은 성숙하게 됐었을 때.
어.
그럼 눈 할 때 막 무서워하잖아요. 어, 근데 어떻게 잡아요? 눈 모양은 어떻게 잡아요?
아, 쌍꺼풀 수술 넌 이미 했지만 가르쳐줘?
가시죠.
어떻게 하는지?
왜냐면 아니 쌍꺼풀 수술을 하고 계시는 우리 고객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는데 겁을 먹거나 무서워할 수 있잖아.
음, 상담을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줄게.
네, 상담.
이제 오면은 만약에 너가 중이야.
그러면 이럴까? 선생님, 제가요 중학교 이 학년인데요. 저는 수술을 <laughs> 성형 수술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
됐고, 너무 늙은 중이다. 오면은 음, 이게 이제 쌍꺼풀을 잡아주는 기구야.
응.
이 기구로 이제 너는 이미 이게 흉이 있어서 잘 안 잡히는데 이제 이 눈꺼풀에다가 대고 눈을 보면은 눈 감아봐요.
그치, 흉 있어. 어. 응.
떠보고 이런 식으로 쌍꺼풀을 잡아.
응. 응.
그래서 어, 이 쌍꺼풀이 몇 개를 잡아. 그러니까 눈꺼풀이 있으면은 위, 아래, 중간 뭐 그런 식으로 이 사람한테 어울리는 쌍꺼풀을 찾아가 보는 거야.
응. 그치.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눈이 작잖아.
짜.
그래서 눈의 크기를 봐야 돼.
응. 응.
어, 눈을 잘 뜨는 사람이 있고, 잘 뜨는 사람 눈이 크겠지.
응.
그리고 못 뜨는 사람 눈이 굉장히 작아. 어, 그래서 쌍꺼풀만이 아니고 이 눈을 키우는 수술을 같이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여부도 판단해야 되고, 어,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제 의사들이 많이 간과를 하는 부분인데 눈물이 잘 만들어지는 사람인가, 그러니까 안구건조증 같은 게 있는지, 혹은 또 라식이나 라섹을 했는지 그런 거를 다 봐야 돼.
아, 그렇구나. 응. 그치. 응. 아, 아이고, 이 복잡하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뭐 그냥 쌍꺼풀 수술하러 와서 쌍꺼풀 해주세요 해서 쌍꺼풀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짓이야.
음. 어, 진짜요?
어.
아니, 너무 누구나가 다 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어, 쉬, 쉬운 거라고 생각해.
가끔 성형외과 나는 혼자 있지만 이제 환자들 바글바글한 큰 성형외과 가면 그냥 찍었잖아.
음,
막 찍어대잖아.
음.
그거 굉장히 사실 위험한 짓이야.
아니, 똑같아.
아,
눈이 다 똑같아.
뭐 그렇대.
그리고 얼굴이 다 똑같이 공장에서 찍어내는 것처럼.
음, 나는 안 좋아해. 근데 또 뭐 아주 어린 친구들은 또 뭐 굉장히 티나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그런 걸 좋아하기도 해.
그지? 오빠는 안 좋아하지. 응. 그치? 응, 응, 응,
그러니까 그건 사람 나름인 것 같고, 어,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명 눈에다가 수술을 할 때는 쌍꺼풀 수술할 때는 너무너무 정성을 다해서 수술을 하는 게 내 목표고, 또, 어, 다른 사람보다 수술 시간은 그 사람들보다 더 짧을 수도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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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집중해서 수술을 하고 또 이 사람한테 어울리는 쌍꺼풀을 하나하나 찾아주는 거기 때문에 좀 다르지.
응, 응, 응.
그러니까 우리는 그 쉽게 말하면 수공업이야.
아, 수공업, 수공업.
뭐 그렇지만 다 어디든지 뭐 차도 차로 설명하면은 벤틀리가 비싸잖아.
응,
다 손으로 만든 차가 찍어내는 차는 싸잖아.
그쵸. 어, 응.
그거랑 같은 거야.
아, 그렇구나.
음,
근데 쌍꺼풀 하면은 매몰하고 절개가 있는데 대부분이 아, 둘 중에 뭘 선택해야 될지 몰라요.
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오빠.
일단 기본적으로 어린 친구들은 매몰을 하는 게 맞아.
응, 응, 아,
또 예전에는 눈이 작기 때문에 눈을 키우는 눈매 교정을 하려면 할 수 없이 예전에 수술이 발달을 안 해서 절개를 해서 키우는 수밖에 없었는데 요즘에는 비절개로, 그러니까 매몰법처럼 눈을 키우는 수술이 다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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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일단 나이가 어리다면 무조건 비절개를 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은 그게 거의 맞아.
응, 응,
물론 이제 절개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 너무 심하게 안검하수가 있어서 눈이 확 처, 너는 그거는 경증이야, 아주. 어, 아주 심하게 처져 있거나, 그 다음에 굉장히 드물게 쌍꺼풀 액이나 그런 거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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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풀 많이 어린애들이 붙여가지고, 어, 그러면 이 피부가 굉장히 경화가 돼.
내가 옛날에 그래서 그거 많이 했어, 그거. 다 상해. 어, 어,
굉장히 딱딱해져. 그러면은 아무리 찝어도 이게 라인이 안 잡혀. 그런 경우는 그 피부를 없애는 수밖에 없어.
그렇구나. 아,
그래서 쌍꺼풀 액을 쓰지 말라고 하는 거야.
음,
엄마들이 내 애가 중학교 이 학년인데 삼 학년인데 너무 쌍꺼풀 액을 많이 쓰는데 그래도 수술은 나중에 하는 게 낫지 않나요?
음, 음,
근데 엄마가 애를 못 말리거든.
음, 못 말리지.
그러면 쌍꺼풀 액을 계속 쓰잖아?
음,
그러면 나중에 수술할 때 모양이 안 나와. 차라리 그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수술을 엄마가 시켜주는 게 나아.
음, 하는 게 나아. 음, 맞아.
그리고 매몰은 이제 매몰이라는 의미가 뭔가를 묻어버린다는 거잖아.
어,
어, 널 묻어버리겠어 하는 것처럼.
눈을 묻어.
어, 눈꺼풀을 묻는 게 아니야.
눈꺼풀을. 어, 그러면.
그 안에 실을 묻어놓는다는 거야.
아, 실을 묻어놓는다고.
어, 우리 의료용 봉합사를 매몰법이라는 거는 매몰시킨다는 거야.
아, 아,
그래서 그게 쌍꺼풀을 만들어줘. 그래서 이제 보통 친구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 있어.
아,
인터넷 막 검색해 보면 절개법 안 풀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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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않아. 절개법도 풀려.
풀려요?
어, 풀려. 더 풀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 흉이 심하게 생기면 풀릴 수도 있어.
어,
어, 너는 흉이 심한 거고, 그래서 모양도 안 이쁜 거고.
어,
근데 그럼 내가 해결해 줄게. 기다려.
어, 흉 좀 해결해 주세요.
어.
아, 진짜.
근데 매몰은, 매몰이나 절개나 아까도 말했지만 매몰은 실을 매몰시킨다.
어, 음, 절개해서.
절개는 절개해서 실을 매몰시킨다. 다 실이 들어가고 그게 쌍꺼풀을 만들어.
음, 음, 음,
가끔 이제 광고하기 좋아하는 선생님들이 자연유착 쌍꺼풀, 그래서 뭐 자연이 이게 쌍꺼풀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광고를 하는데, 그게 어 내가 그래서 재수술을 해본 적이 있어.
음. 자연이 만들어주는 게 없, 없는 건가요?
몇 명을 그 자연유착을 하고 왔는데 다 풀어져서 왔어.
음, 네네네. 어, 어,
그래서 내가 열어보니까 다 실이 있더라고, 그것도.
아,
그리고 실이 없는 경우는 또 보기는 봤어.
어,
근데 그거는 완전히 견고하지가 않아서 쌍꺼풀이 정말 몇 개월 가다 없어지는 거야. 왜 고생해서 수술하고 눈에도 한 번 수술하면 흉이 생기는데 그런 수술을 왜 해?
아, 그치?
그리고 자연유착이란 거는 절개를 전제로 해.
음, 음,
일단 절개를 해버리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이 자연유착이니까 자연스럽겠다는 착각을 하게 되는데, 그거는 말을 그렇게 만든 것 뿐이야.
음, 어, 어, 음.
오히려 흉이 더 많이 생겨서 훨씬 안 좋아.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매몰을 하게 되면 매몰법.
음,
그러면 내가 좀 마음에 안 들어도 다시 풀고 하면 되는데 절개로 한 번에 가버리면 되돌릴 수가 없다라는 거.
그렇지. 되돌릴 수가 없어. 그렇게 됐잖아.
그렇게 됐잖아.
어.
이렇게 됐잖아.
그리고 중요한 게 사람들이 뭔가 확실한 거를 원해.
응.
눈에다가 쌍꺼풀을 하면은 평생 갈 거라고 생각을 해.
아니야.
그렇지 않아.
평생 안 가.
왜냐하면 노화라는 거를 간과해.
안 가요. 맞아.
왜냐면 젊은 친구들은 자기가 늙는다는 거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어서 내가 나중 일을 생각을 안 해.
응. 응.
그런데 노화가 되면 또 눈이 처져요.
처지지.
그렇다고 십 년 뒤에 처질 걸 감안하고 쌍꺼풀을 눈썹 밑에다가 할 수는 없잖아.
이렇게 할 순 없지. 어.
지금 현재 이쁘려고 하는 거지.
그래도 그래, 그쵸.
어, 파마를 하는데 이 파마가 일 년 갈고 십 년 가려고 파마를 하진 않잖아. 우리가 예쁘다는 건 지금 현재 가는 거야.
그러면은, 그쵸.
그리고 내가 제일 해주고 싶은 말은 성형수술은 좀 더 오래가는 화장이라고 생각하면 돼.
좀 더 오래가는 화장.
어, 많이 오래가는 화장.
어, 괜찮다. 어,
어, 이게 계속 얼굴은 변해.
오래가는 화장.
어, 좋아?
이거 멘트 좋은데? 어, 오래가.
어, 그렇, 오래가는 화장이야. 그래서 뭔가 환자분들이 얼굴을 싹 갈아엎고 뭔가 바뀌려고 생각해서 오면은 그건 위험한 환자야, 사실은.
어,
그거를 이제 내가 설득하고 이런 부분은 안 되는 부분이다, 이런 부분은 고칠 수 있다라는 거를 명확하게 해줘서 환자분이 상상 속의 나래를 펼치는 거를 현실화시키는 게 성형외과 의사의 의무야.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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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못해서 사실 성형외과랑 환자랑 싸우는 경우가 많아. 왜냐면 의사가 환자한테 하지 마세요란 말을 하기 힘들어.
하지 마세요.
왜냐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환자분이 와서 이거 이거 이렇게 누구처럼 해주세요 하면 아, 됩니다 하고 수술을 뚝박 한다고.
어,
나중에 결과는 절대 그렇게 나올 수 없거든.
야, 그런, 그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내가 먼저 장동건으로 바뀌었지.
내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어? 안 그래? 응?
만약에, 어, 남, 나, 저도, 나, 나도 그러는 게, 뭐, 한예슬 씨, 뭐, 아니면 한고은 씨 코처럼 해주세요.
내가 먼저 제일 먼저 고치지. 아, 그 말도 안 돼.
근데 네 얼굴에서는 그 얼굴이 나올 수가 없어.
내가 장동건 돼서 고소영 만나러 간다.
그러니까.
어?
그렇지.
불가능한 이야기야. 어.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면, 어, 근데 그러면 쌍꺼풀 수술을 요즘 사람들은 되게 가볍게 여기기 때문에 그 사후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린 친구들은 그걸 꼭 명심해야 돼. 관리는 사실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내가 다른 동영상 막 찍은 거에도 맨날 강조하는 거야.
응, 응, 응,
왜냐면 나는 쌍꺼풀 수술을 많이 하고 그래서 환자들한테 항상 이야기하지만 또 잊어버려.
응. 잊어버려.
환자들이 수술하고 잊어버려.
잊어버려. 응,
근데 제일 안 좋은 거 한 가지.
응.
쌍꺼풀을 잘 유지하는데 눈 비비는 습관. 이거 하면 안 돼.
아, 눈 맞아. 어, 큰일 나지, 그거.
이거는 대책이 없어. 대책이 없어.
대책이 없어, 진짜.
이거 말고는 나는 감히 이야기하는데 절개를 하든 매몰을 하든 내가 수술을 하고 비비지 않고 완전히 풀린 경우는 못 봤어.
어, 응, 응,
이제 물론 좀 느슨해지거나 흐려진 경우는 분명히 있어.
응.
또 사람이고 또 수술을 하다가 약간의 오류가 있을 수도 있고 또 환자분의 어떤 다른 습관이라든지 또 뭐 여러 요인이 있을 수 있어.
피부마다 다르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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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래끼가 난다든지 뭐 염증이 생겼다든지 또 어, 렌즈를 끼면서 계속 빈번하게 하루에 뺐다 넣었다 하잖아.
응, 응,
그러면서 자극을 준다든지 그런 것 때문에 바뀔 수는 있지만 사실 비비지 않으면 요즘 쌍꺼풀 수술은 많이 발전해서 절대 풀리지 않아.
응, 응, 응,
쉽게 풀리지 않아. 절대란 건 없지, 성형외과에.
응. 그쵸?
쉽게 풀리진 않아.
자, 쉽게 풀리지 않아요.
음.
자, 그럼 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포인트성형외과 박 원장님하고 유튜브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만약 개설이 되면 여러분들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해주시고 잘 봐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다, 의정아.
진짜 오빠, 오빠 동생이잖아 나는.
고마워.
원장님 동생이에요.
항상 고마워.
그렇기 때문에 저희 유튜브 잘 봐주세요. 아!
네.